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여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이십오 편도 다윗의 시인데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주님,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내 원수들에게서, 내 대적들에게서 수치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주님, 주님의 자비로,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죄된 모습에서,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에서 변화돼서 주님 앞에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예요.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은 다시 나를 건져주소서, 그런 얘기예요. 이 일 절부터 삼 절 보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의지하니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을 의뢰하면요, 부끄러움 당하지 않아요. 아, 단 영광의 수치, 표현이 이상하죠. 영광의 수치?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그거 수치다라고 조롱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영광된 그런 것은 당할 수도 있겠지요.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세상의 기준으로 보는 수치스러운 거잖아요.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얼마나 조롱거리였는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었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었고 가장 영광된 것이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를 수치로 기억합니까? 영광으로 기억하지요. 고난이지만 영광이었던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악한 세력에 의해서 영광의 수치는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광의 수치가 아닌 정말 나의 잘못으로 인한, 나의 부족함으로 인한, 나의 미련하고 어리석음으로 인한 수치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의지하면 당하지 않아요. 다 내 힘으로 하려니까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내 지혜를 내세우니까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교만하니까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나에게 무능, 나, 내가 무능하고 내가 연약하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인정하고 주님을 의지하면 수치당하지 않습니다. 삼 절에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이렇게 말하지요. 그런데요, 목사님, 이건 다윗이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았으니까 수치를 안 당하는 거지. 저는요, 죄도 많고요, 미련하고요, 어리석고요, 잘못도 많은데 이런 사람 하나님 앞에서 수치 많이 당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오늘 다윗의 기도를 자세히 보세요. 이 시편 이십오 편을 자세히 보면요, 결코 다윗이 깨끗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칠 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내 젊은 날의 죄와 허물을 기억치 말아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십일 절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다윗도 죄가 많았어요. 다윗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연약함이 가득했고요. 미련함과 어리석음이 가득했고요. 죄가 많았어요. 그런데 다윗이 지혜로웠던 건 무엇입니까? 자신의 연약함을 알았어요. 자신의 죄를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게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쓰게 되, 쓰시게 된 비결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선하세요. 팔 절 보니까 우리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을 교훈하시리로다. 이 죄인이 죄인들을 교훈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나도 교훈해 주시겠다, 그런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혹시 죄가 있습니까? 연약함이 있습니까? 고치지 못하는 습관이 있습니까? 어리석고 미련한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내놓으십시오. 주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오. 주님 선하시기 때문에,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를 고쳐주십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내 힘으로 내가 결심하고 달라져야지.
각 전도하거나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술 끊으면 교회 갈게. 담배 끊으면 교회 갈게요. 이것처럼 미련한 게 어디 있어요. 내 힘으로 그걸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와 허물을 고쳐야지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변화돼야지요. 내 힘으로 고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간다. 내 힘으로 고칠 수 있으면 뭐하러 하나님 앞에 나와요? 내 힘으로 나를 구원할 수 있다면 뭐하러 하나님을 믿어요? 구원할 수 없거든요. 고칠 수 없거든요. 달라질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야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착한 자를 쓰신다고 안 했어요. 착한 자에게 은혜 주신다고 안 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고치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쓰신다고 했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십사 절 보니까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친밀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하고 친하게 지내신다는 거예요. 온 세상의 주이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친밀하게 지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사실 대통령하고 친분이 있으면 떵떵거릴 수 있고 막 그냥 어깨에 힘 들어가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이 세상의 대통령만 돼도 그런데 온 천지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친밀하게 여기신다는데 무슨 걱정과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여러분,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이기게 하십니다. 붙들어 주십니다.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항상 주님 앞에 나가고 주님을 의뢰하는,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윗처럼 우리도 죄가 많습니다. 연약합니다. 미련합니다. 어리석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거룩하게 주님의 길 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게 하시고 주님께 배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고 주의 영광과 권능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수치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모든 것 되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